연개소문. 교과서에선 반역자, 권력쟁탈. 그런데 실제 기록은 전혀 다른 괴물급 군신을 말하고 있습니다. 키 열 척. 진한 적색 사자 가죽 장식의 복식을 입고 붉은 빛의 전투마 적규마를 타고 허리에는 활집 두 개, 등에는 비도 다섯 자루. 이건 장수 묘사가 아니라 전장에서 신에 가까운 인간의 기록입니다. 그리고 문무를 모두 갖춘 홍포장군 연개소문. 이 묘사는 바로 고구려 장군 갈소문이라고 명확히 적혀 있습니다. 고구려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허리에 은띠를 찼고 왼쪽엔 숫돌, 오른쪽엔 칼 다섯 자루. 일반 백성조차 칼 다섯 개 던지기를 기본기로 익혔습니다. 고구려 청년들은 혼례 전까지 경당에서 독서, 활쏘기, 병서, 기마술을 배웠습니다. 즉, 글도 읽고 말도 타고 활도 쏘고 칼도 던지고 고구려인은 모두 전투결의 전사였습니다. 그리고 연개소문의 비도술 기록을 보시죠. 비도가 공중에서 춤을 추니 활살과 비도가 먼지를 일으키며 대적하고 비도가 화살을 막으니 노을빛이 찬란하네. 화살이 비도에 부딪히니 불꽃이 치솟고 공중에서 두 보배가 서로 싸우니 두 장수는 신통력으로 맞서네. 이건 단순한 문학적 미화가 아닙니다. 비도가 화살과 공중에서 충돌할 정도의 속도, 정확성, 힘. 연개소문은 칼을 던져 화살을 격파하던 실존 무예의 최고봉이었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기록을 두고도 우리는 연개소문을 권력욕 넘친 쿠데타범 정도로 배우고 있습니다. 고구려의 무사문화를 통째로 지웠기 때문이죠. 그럼 묻겠습니다. 칼 다섯 자루를 던지고 화살과 맞붙여 이기던 한겨레. 이걸 그냥 변방의 소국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까? 역사는 반드시 진실되어야 한다. 게시물에서 확인하세요.